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백삼십일 회차 시간이에요. 자, 이 시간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서 마지막 오십일 절까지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주제는 The First Disciples. 이것은 첫 제자들, 첫 번째 제자들 이런 주제로 삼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나와요. 자, 삼십오 절 보면은 Again the next day, 또다시 그 다음 날에 John stood with two of his disciples. 요한은 서 있었다. 누구와 함께? 자기 제자들 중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었다 그랬습니다. And looking at Jesus as he walked, he said. 자, 여기서 looking 이하는 이 walked까지가 이게 분사 구문이라고 그래서 뒤에 있는 주절의 주어 이 he가 이 looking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이 예수께서 걸어오실 때 예수를 보고서 예수를 보았을 때 그가 말하기를 Behold the Lamb of God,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랬습니다. The two disciples heard him speak. 그러자 그 두 제자들이 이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여기서 이 heard도 지각동사입니다. 듣다, heard, 목적어 him, 그리고 원형동사 speak가 나왔죠. 그래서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서 and they followed Jesus. 그들은 예수를 따랐더라. Then Jesus turned. 그러자 예수께서 돌아보시고 and seeing them following, 어, 그들이 어, 따라오는 것을 보고서 said to them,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What do you seek? 너희는 무엇을 구하느냐? They said to him, 어, 그들이 예수께 말하기를 Rabbi, 이 Rabbi란 말은 which is to say, when translated teacher, when translated 할 때 이 when하고 어, 이 translated 사이에는 it is가 생략됐습니다. 어, 그 말을 번역할 때 어, 선생을 이야기하는 것이라. 여기서 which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고 물론 어, 이 rabbi 이게 선행사죠. 그리고 to say, 이 say의 목적어가 이 teacher입니다. 그래서 그 말은 번역하면 선생을 이르는 말이, 말이더라. 어, 이 어, rabbi, 이 랍비라고 하는 것은 어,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그 당시 이 히브리어를 모르는 어, 이 헬라 사람들이나 이방인들에게 어, 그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요한이 이렇게 괄호를 치고 그 번역을 해준 겁니다. Where are you staying? 어, 그러자 그들이 말하기를 랍비여, 어, 당신은 어디에 머무시나이까? 그랬습니다. 자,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오시, 어디 계시오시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He said to them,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Come and see, 와서 보라 그랬습니다. They came and saw where he was staying. 자, 여기까지 보면요. 그래서 그들은 와서 where 이하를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 where는 이제 장소를 나타내는 관계 부사인데 앞에 선행사 the place가 생략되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머무는 곳을 보았더라. 그리고 and remained with him that day. 그날 예수와 함께 머물렀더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는 now it was about the tenth hour. 근데 그때는 약 어, 제열 시쯤, 어, 제십 시쯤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이 십 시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이제 유대인들의 time system이고 오늘날 time system은 열 시, 네 시죠. 여기다가 여섯 시간을 보태면은 열여섯 시니까 오후 네 시가 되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어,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One of the two who heard John speak and followed him. 자, 근데 그 두 제자들 중에 한 사람 그랬습니다. 자, 어떤 제자들이냐면은 who heard John speak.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그 예수님을 따랐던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이 one, 이게 이 문장의 주어이고 이 was, 어, 이게 술부동사입니다. 어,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앤드루, 어, Simon Peter's brother, 안드레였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안드레를 부연 설명에서 동격으로 설명해 주죠. 아, 시몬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였더라 그랬습니다. He first found his own brother Simon and said to him. 그가 먼저 자기 자신의 형제 시몬, 시몬을 찾아가지고 and said to him, 그에게 말하기를 We have found the Messiah, which is translated the Christ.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도다 그랬습니다. 메시아를 발견했도다. 이 have found는 현재 완료는 이것은 결과를 나타내는 현재 완료라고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which, 즉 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translate 번역하면은 the Christ, 그리스도라 그랬습니다. 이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히브리어죠. 그리고 어, Christ, 어, 이것은 음, 이 헬라어, 헬라에서는 크리스토스라고 해서 그것을 번역한 겁니다. 그래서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And he brought him to Jesus. 그래서 그가 어, 여기서는 앤드루, 즉 안드레를 말하죠. 이 him은 어, 시몬 베드로를 말하고, 그래서 어, 안드레가 어, 시몬을 예수께 데려왔고, now 어, when Jesus looked at him, 예수께서 그를 보셨을 때, 즉 시몬을 보셨을 때, he said, "You are uh, Simon, the son of Jonah." 자, 여기까지 보면요. 어, 너는 시몬, 즉 the son of Jonah, 이것도 동격이죠. 그래서 요나의 아들 시몬이다. 아, 그런데 you shall be called a Cephas, 너는 게바라고 부르게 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게바라고는 말을 번역하면은 which is translated a stone, 즉 반석 또는 a rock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rock. 그래서 반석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 덧붙여 설명할 것은 여기서 보면은 you are Simon, the son of Jonah 그랬죠. 요나의 아들 시몬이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의 어, 이 다른 영어 성경 버전에서는 이 Jonah가 존, 즉 요한으로 되어 있어요. 요한의 아들 시몬. 그런데 어, 가끔 다른 사본에서 보면은 여기서 이 어, 요한, 어, 존 대신에 이 Jonah, 요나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은 왜 어, 이렇게 존이라고 했다가 Jonah, 아, 요한이냐 요나냐. 아, 그런데 어, 이 요나는 구약성경 요나서에 나오는 선지자 요나와 같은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어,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은 어, 이, 이 Jonah라고 표현하는 것은 어, 영적인 비유라고 합니다. Spiritual metaphor라고 해가지고 영적인 은유법으로 비유한 것이고, 또 어떤 성경학자들은 실제로 이 시몬 베드로의 아버지 이름은 어, 요나라고 하기도 하고 요한이라고 어, 하기도 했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는 이것을 바요나 시몬 이렇게 나오죠. 바요나 시몬 이렇게 나오는데 이 바요나가 바로 the son of Jonah 이 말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요나는 고유명사화 해가지고 마태복음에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케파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어, 이것을 어, 이 헬라어로 번역하면은 반석이다 그랬습니다. 원래 어, 이 원어 성경에서는 어, 이 케파스 대신에 이 페트로스, 즉 베드로를 헬라어로 페트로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그냥 페트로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그랬어요.
자, 두 번째 어, 주제가 Jesus calls Philip and Nathaniel. 어, 예수께서는 빌립과 나다니엘을 부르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사십삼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나와요. The following day, 그 다음날 Jesus wanted to go to Galilee. 예수께서는 갈릴리로 가시기를 원하셨다. 그래서 어, 그런데 그때 he found Philip and said to him, "Follow me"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빌립을 발견하시고 그에게 이르시기를 나를 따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Now Philip, uh, Philip was from Bethsaida, the city of Andrew and Peter. 그런데 빌립은 벳새다, 벳새다 출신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벳새다를 동격으로 the city of Andrew and Peter, 안드레와 피터, 베드로가 어, 베드로의 고향 마을이었다. 여기서 the city는 이 두 사람의 고향 마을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쓰여졌죠. 그래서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Philip found Nathaniel and said to him. 빌립이 나다니엘을 발견하고서 그에게 말하기를 We have found him of whom Moses in the law and uh, and also the prophets wrote, Jesus of Nazareth, the son of Joseph. 자, 빌립이 나다니엘을 발견하고서 그에게 말하기를 어, 우리가 we have found him, 우리가 어, 그분을 찾았는데, 발견했는데, 그런데 이 어, him을 선행사로 받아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이 나오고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 of가 붙었어요. 근데 이 of는 뒤에 나오는 술부동사 이 wrote 뒤에 붙는 of입니다. 그래서 write of something 하면 무엇에 대해서 기술하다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 전치사 of는 주제를 나타내는 of예요. 그런데 이 wrote 동사의 주어는 어, 둘이 나왔죠. 그래서 Moses in the law, 율법에서 모세와 그리고 또한 여러 선지자들이 어, 기술했던 바로 그분을 우리가 찾았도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그분, 그 him, 이 him이라고 하는 그분을 더 구체적으로 이게 줄표가 나오고 부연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the son of Joseph. 그래서 요셉의 아들인 나사렛 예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예수니라.
The Nathanael said to him. 어, 그러자 이 나다나엘이 그에게 말하기를, 여기서 him은 빌립을 말하죠. 빌립에게 말하기를 Can anything good came out of Nazareth? 어, 여기서 anything good 이 어, 형용사 good이 뒤에서 anything을 후치 수식해 줍니다. 좋은 것, 선한 것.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선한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것이 나사렛에서 나올 수 있느냐? Philip said to him, 어, came and see. 그래서 그러자 빌립이 그에게 말하기를 와서 보라 그랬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Jesus saw Nathanael coming toward him. 예수께서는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어, 다가오는 것을 보고서 and said of him, 어, 그에 관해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서도 said 뒤에 of가 붙었죠. 앞에서 나왔던 right of처럼 주제를 나타내는 of예요. 그래서 이 나다나엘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Behold, an Israel in, 어, indeed. 자, 보라 그랬습니다. 보라. 어, 참으로. 이 indeed란 말은 강조 부사입니다. 참으로 진실로 이스라엘 사람이로다. In whom is no deceit. In whom, 그에게서는, 이 whom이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어, 이, 어, 이 Israelite 이것을 가리키는 거죠. 그에게는, 즉 나다나엘을 가리킵니다. 그에게는 이 deceit란 말은 속임수, 기만 이 말인데 어떤 속임수도 없, 없는 사람이다. 이런 표현이죠. 남을 속이려고 하는 어, 그런 어, 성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다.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Nathanael said to him, 나다나엘이 예수를 보고 예수께 말하기를 How do you know me? 어, 당신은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Jesus answered and said to him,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 그에게 이르시기를 Before Philip called you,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When you were under the fig tree, I saw you. 네가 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도다. Nathanael answers and said to him, 나다나엘이 대답하여 예수께 이르 말하기를 Rabbi, you are the son of God. 어, 랍비여, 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You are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의 왕이로소이다. Jesus answered and said to him, 그러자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이르시기를 Because I said to you, I saw you under the fig tree, do you believe?
내가 너에게 어, I saw you under the fig tree, 무화과 나무에 있는 너를 보았도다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Do you believe? 나를 믿느냐? You'll see greater things than these. 너는 이보다도 이것들보다도 더 위대한 것들, 더 큰 것들을 보게 될 것이니라. And he said to him, 그리고 예수께서 그에게 또 이르시기를 most assuredly, 이 assure라고 하는 이 레까지는 뭘 장담하다, 보장하다, 뭐 확신시키다 이런 어, 동사인데 어, 이렇게 assured라고는 과거 분사에다가 ly를 붙여서 분명히, 틀림없이, 확실히 이런 의미로 쓰였고 그래서 이 most는 강조하는 말입니다. 내가 어, 분명히 I say to you, 너에게 말하노라. Hereafter, 어, 이후로는 you shall see 어, heaven open. 여기서도 see가 지각동사죠. 어, 목적의 heaven 그리고 원형동사 open이 나왔어요. 너희는 이 하늘이 열리고 그리고 and the angels of God ascending and descending upon the Son of Man. 그리고 이 지각동사 see의 목적어가 여기 또 두 개가 이렇게 어, heaven하고 angels 두 개예요. 그래서 see의 어, 목적어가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 The angels of God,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ascending 오르고 그리고 descending 내려오는 것, 어디 위로? Upon the Son of Man, 인자 위로 어, 하나님의 천사가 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너희가 보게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참고로 여기 assuredly 이것은 이제 우리말에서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오죠. 어, 그런데 이것은 헬라 원어 성경에서는 아멘 아멘, 이 아멘이란 말을 두 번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진실로 진실로. 근데 이 아멘은 뜻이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truly 진실로 이런 표현과 그 다음에 어, 기도가 끝났을 때 하는 말 아멘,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진실로란 말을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우리말에서는 어, 거기에 어, 충실하게 원어 성경에 충실하게 진실로 진실로를 두 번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어, 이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은 most assuredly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백삼십일 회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